주님 진짜로 부활하셨습니다. 오늘 부활절 아침입니다. 부활절의 가장 기쁜 소식은 우리 방금 우리가 선포한 것처럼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 이제 가장 기쁜 소식입니다. 근데 그 다음으로 기쁘게 드릴 만한 소식이 뭘까? 제가 한번 가져왔습니다. 바로 성탄절과 부활절 설교는 짧을수록 좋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부활절은 역사적인 이 부활이라는 게 역사적인 사실이기 때문에 뭐 길게 설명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사실 정말 역사적으로 명확합니다. 그 증거는 빈 무덤, 그리고 예수님 자신이고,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그 증인도 500명이 넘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증인들이 있었죠. 그런가 하면 지금까지도 2000년이 지나도록 시간의 검증까지 이렇게 계속 거쳐온 너무나도 확실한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여기서 설교 끝하면 참 좋겠죠. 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이 진짜다, 이렇게 확실하다, 역사적으로 확실하다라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게 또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예수님이 부활하신 목적과 이유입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2000년 전에 보내셔서 죽게 하시고 부활하게 하셨는데, 그건 역사적인 분명한 사실인데 왜 그걸 하셨냐는 겁니다. 또 그 예수님의 부활을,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뭘 주시려고 하는 건지 하는 그런 이유와 목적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분명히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려는 은혜가 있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뭔지를 세 가지로 이 말씀을 통해 살펴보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는 첫 번째로 죽음의 공포를 이기는 평강입니다. 따라해보겠습니다. 죽음의 공포를 이기는 평강. 우리 인생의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한 것처럼 너도 죽음에서 부활할 거다. 그러니까 육신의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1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자, 오늘 본문의 사건 일어난 시각은 안식 후 첫날 저녁 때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죄를 다 감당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이제 부활한 날이 바로 안식 후 첫날입니다. 안식 후 첫날이라는 것은 안식일 날, 이제 유대인의 안식일 날은 구약에서는 이제 토요일이죠. 그 안식 후 첫날, 주일날을 말합니다. 주일날, 더 자세히 말하면은 예수님이 돌아가신 때가 금요일이고, 그리고 안식일 토요일을 지나서 주일날 이제 예수님이 부활한 겁니다. 주일날 새벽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오늘 본문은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입니다. 예수님 부활하신 그 당일날 저녁에 일어난 일입니다. 예수님 부활하신 그 당일날에 제자들이 이제 밤에 무서워서 꽁꽁 숨어 있습니다. 왜 숨어 있습니까? 오늘 19절 보시면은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해서 숨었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한 그 유대인들이 자기도 죽일까 싶어서, 그게 무서워서, 죽음이 두려워서 숨었던 겁니다. 제자들은 오늘 본문에 또 문들을, 여러 문들을 이제 대문도 잠그고 방문도 잠그고 이렇게 문들을 잠그고 숨어 있었는데 너무 무서워서, 죽음이 두려워서 죽을까 싶어갖고 이렇게 숨어 있는데 신기한 일이 벌어집니다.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이 문들은 다 닫혀 있었는데 예수님이 그 가운데에 탁 나타나신 겁니다. 아무도 안 열어줬던 그 잠긴 문들을 예수님이 탁 다 통과해서 이렇게 나타나신 겁니다. 이 부활하신 예수님 분명히 몸을, 새로운 부활의 몸을 입고 오셨는데 그 몸이 참 신비롭죠. 마치 성령님처럼 몸이 없는 것처럼 시간과 장소를 초월해서 그렇게 지금 탁 나타나신 겁니다. 문들이 분명히 잠겨 있는데 새로운 부활의 몸을 가지신 예수님이 그 문들 잠겼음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그들 가운데 이렇게 탁 나타나신 겁니다. 신비한 몸이죠. 자, 그런데 그렇게 예수님이 이 부활의 몸을 입고 나타나셔서 제자들한테 제일 먼저 주신 말씀이 뭡니까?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어라, 평화가 있어라, 샬롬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제자들이 너무 이제 놀랐으니까 진정해 이렇게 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더 근본적인 이유는 예수님을 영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복음 24장 37절 보면 예수님이 그들 가운데 나타났을 때 이렇게 그들이 봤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오늘 교독문에도 읽었던 내용이죠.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님 부활체 새로운 부활의 몸을 입으셨는데 우리도 그런 몸, 그런 놀라운 몸을 입게 될 건데 제자들은 어쨌든 그 몸에 대해서 지금 처음 보니까 또 문들이 잠겼는데 갑자기 탁 나타나니까 이거 귀신처럼 혹은 천사처럼 그런 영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던 겁니다. 예수님이 그런 그들의 마음을 아시고 니들이 본 거는 이거 환상이 아니다, 착각이 아니다, 또 뭐 천사 같은 그런 영이 아니다, 확실한 육체다라고 알게 하십니다. 그게 20절 말씀인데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0절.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님 보여주시니까 그걸 보고서 기뻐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너희들 평안해라, 진정해 그렇게 하면서 이제 못 박힌 손을 보여주시고 또 창에 찔리신 옆구리를 보여주시는 겁니다. 정말 십자가에 죽으셨던 그분이 맞다는 걸 확인하라는 겁니다. 진짜 옆구리에 창이 찔려갖고 물과 피를 다 쏟으셔서 완전히 죽으신 그분인 것을 확인해 보라는 겁니다. 진짜 육체다. 이건 진짜 몸이다. 이렇게 확인하라는 겁니다. 여기서 부활한 예수님의 몸은 진짜 신기하죠.
제자들에게 나타난 것은 이제 몸을 가지고 나타나셨는데, 근데 나타나실 때 이제 영인 것처럼 그냥 갑자기 이렇게 우리와 몸과 다르게 그냥 확 나타났고, 근데 또 실제로 못에 박히고 창에 찔린 흔적은 있는 거예요. 진짜 몸인 거예요. 몸인데 우리 몸과는 완전 다른 새로운 몸, 예수님께 오신 겁니다. 이런 이제 예수님의 부활의 증거를, 예수님이 살아나신 새로운 몸을 보고서야 제자들이 그 부활을 받아들입니다. 19절하고 20절 보시면 이제 제자들의 마음이 완전 확 바뀝니다. 어떻게 바뀝니까? 19절에서는 그 감정이 어떻습니까? 두려워했습니다. 갑자기 나타나요. 이거 뭐지? 근데 20절에 어떻게 합니까? 살아나신 예수님 맞네요. 죽으셨던 예수님 그분 맞네요. 당신의 몸을 보니까 그대로 고난받으시고 죽으셨던 그 흔적 그대로 살아나신 거 보니까 맞네요 하고 제자는 기뻐합니다. 예수님 진짜 살아나셨습니다. 이게 확인해보고 기뻐하는 겁니다. 제자들이 여태까지 육체의 죽음, 몸이 죽는 것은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것이라 생각했는데 진짜 몸이 죽었어도 완전히 살아나는 겁니다. 완전히 새롭게 부활한 겁니다. 아, 사람이 돌이킬 수 없는 것 하나님이 돌이키신다. 이제 그들이 그걸 체험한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육체로 부활하신 게 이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게 우리에게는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예수님 부활이 내 부활이 되기 때문에 그게 참 의미가 있는 겁니다. 나도 예수님처럼 그렇게 완전히 새로운 몸으로 죽음이 끝이 아니라 부활할 거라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노라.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죽음에서 예수님이 첫 번째로 부활하셨는데 그에 이어서 이제 다음으로 우리가 또 부활할 거라는 겁니다. 마지막 때에 또 종말에 예수님 재림하시면 우리도 육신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죽어서 또 뭐 이제 흙으로 돌아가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몸으로 입고 그리고 우리도 그렇게 부활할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활의 소망이 성도를 죽음 앞에서도 당당하게 만듭니다. 로마 시대 때는요, 예수님 믿지 말라고, 예수 믿지 말라고 얼마나 핍박했는지 모릅니다. 지독하게 박해했습니다. 예수 믿는 자들을 기름에 튀겨서 죽이고, 또 들개를 풀어갖고 이제 개한테 뜯어 물려 죽게 만들고, 또 불에 태워서 죽이고, 십자가 나무에다가 매달아 죽였지만 그래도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은 끝까지 신앙을 지켰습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기 때문에. 또 죽음을 초월해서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는 예수님을 붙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렇게 신앙을 지켰던 겁니다. 또 죽음의 고통은 잠깐이고 부활의 기쁨은 영원하기 때문에 그들은 이 육신의 죽음에서도 육체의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겁니다. 이 부활의 확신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또 300년 동안 지하 카타콤에 지하를 팔고 지하에 큰 도시를 만들어서 그렇게 햇빛 없는 곳에서 300년을 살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대를 이어서 계속 지하 생활을 했던 거죠. 우리의 이 사는 날 동안에 이 어려움은 이게 끝이 아니다. 분명히 천국이 있고 분명히 저 찬란한 곳에서 우리는 영원토록 풍요롭게 살 것이다.
그 소망이 현실의 어려움들을 계속 이기며 나가게 했던 것입니다. 또 우리 믿음의 선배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제 36년의 압제를 이 부활 소망이 견디게 해줬고, 또 지금도 북한 또 중국에 핍박받는 공산당 아래 박해받는 그 크리스천들, 예수 믿는 사람들, 부활의 소망이 그 상황을 버티게 하는 겁니다. 이 현실은 어렵지만 현실이 끝이 아니다. 예수 부활, 내 부활, 영원한 부활이 기다리고 있다. 그것이 우리의 현실을 견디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활의 기대는 모든 기독교인들이 삶의 마지막 순간에 정말 평안하게 기쁘게 인사하며 가게 하는 겁니다. 천국에서 만납시다 하고 이렇게 떠나게 하는 것, 바로 부활의 소망이 우리를 살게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 부활, 내 부활의 소망이 있으십니까? 죽음의 두려움이 아닌 부활의 평강으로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부활을 통해 주시는 은혜는 두 번째로 죄책감과 저주를 이기는 평강입니다. 따라해보겠습니다. 죄책감과 저주를 이기는 평강. 그러니까 죄와 허물 때문에 너무 괴로워하지 말라. 예수님께서 너의 모든 죄의 책임과 저주를 다 완벽하게 감당하셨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21절 말씀 상반절을 읽겠습니다. 있을지어다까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자, 예수님 한 번 더 말하는 거죠. 평강해라, 평안해라, 샬롬 이렇게 인사하는 겁니다. 안녕하길 바란다, 평화와 안녕을 누리기 바란다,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근데 왜 제자들한테 이렇게 평안하라 한 번 더 인사를 했을까요? 제자들은 지금 마음이 너무 괴롭거든요. 평화롭지 못하거든요. 죄책감 때문에 너무 무겁고 복잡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모인 이 시점이 언제입니까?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셨는데 어쨌든 제자들은 죽은 것까지만 알던 그 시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죽기까지 제자들은 어떻게 샀습니까? 예수님이 죽을 때에 죽으러 가는 순간에도 제자들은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가고 예수님 곁을 지키지 않고 다 배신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후회가 되고 얼마나 죄송하고 얼마나 죽을 것 같고 얼마나 마음이 어렵겠습니까? 심지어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넘긴 이 가룟 유다는 그 죄책감을 견디다 못했겠습니까? 자살로 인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제자들도 마찬가지로 제자들 그보다는 덜할지라도 어쨌든 그들 또한 말할 수 없이 큰 자책감과 죄책감 때문에 내가 예수님 죽였다라는 그 마음에 괴로워했을 겁니다. 그러면서 또 어쩌면 막 서로를 비난하면서 니는 네가 더 큰 죄인이다 그렇게 하면서 네가 더 잘못했다 비난했을지도 모릅니다. 더군다나 예수님이 부활의 증거로 보여주신 이 못 박힌 손과 못자국이 있었던 손, 있는 손, 그리고 창자국이 있는 이 옆구리를 봤을 때 얼마나 더 미안했을까? 나 때문에 못 박히셨고 나 때문에 창에 찔려 죽으셨었는데 얼마나 더 미안했겠습니까? 얼마나 더 미안한 정도가 아니라 죄책감에 그냥 사로잡혔겠습니까?
예수님이 그런 제자들에게 평강하라고 위로하셨습니다. 말로만 위로한 게 아니라 보여주면서 봐라 하고 위로하십니다. 너희들이 져야 할 죄에 대한 책임을 내가 다 감당한 거야. 이건 감당한 표시다. 괜찮아. 이렇게 말한 겁니다. 예수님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에 마지막에 하셨던 말씀 중에 하나가 뭡니까? 다 이루었다. 우리 죄에 대한 책임을 다 이루셨고, 우리 범죄에 대한 저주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고, 우리 허물에 대한 보상을 전부 다 십자가에서 치르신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 모든 죄의 죄값을 자신의 죽음으로 완벽하게 죄값을 다 지불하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 자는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어떻게 합니까? 죄 사함을 받습니다. 이건 우리가 회개했다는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뭐 때문에 우리가 죄 사함 받는 겁니까? 예수님의 희생이 우리 죄 용서의 근원입니다. 아, 예수님 나 대신 못 박히셨고 나 대신 찢으셨다. 그것 때문에 우리는 평화를 누릴 수 있는 겁니다. 더욱 신비한 사실은요, 예수님의 부활 또한 그분의 희생이 완벽했음을 보여주는 증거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찔리시고, 예수님이 못 박히시고 찔리시고 이 자국들이 그냥 죽었다, 예수님 진짜 죽으셨다, 죄값라는 그 것만 담고 있는 것이 아니라 부활에 또한 똑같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은 바로 완벽하게 죄값을 치렀다라는 것의 증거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죽음으로써 죄값을 완벽하게 치렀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수님을 살려주셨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명을 다 네가 완벽하게 다 수행했구나, 네가 죄에 대한 것을 다 완벽하게 다 치렀구나 하고 확인하신 게 또 부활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죄에 대한 책임을 다 감당하셨다는 증거가 죽음도 있고 또 한편 부활도 있는 겁니다. 아, 진짜 다 책임졌기 때문에 하나님이 완벽하게 다 이뤘구나 하면서 부활시켜 줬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심을 보면은 아, 그야말로 진짜 완벽하게 나의 죄에 대한 책임을 다 감당하셨구나. 우리는 그 예수님의 부활을 보면서 또 평화를 누릴 수 있는 겁니다. 아버지의 저주의 심판이 완전 끝났구나. 예수님이 다 치르셨구나. 그 부활을 보면서 우리는 그걸 기뻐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모든 인간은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서 평안하지 못합니다. 짓고 싶지 않아도 계속 짓게 되는 죄 때문에 양심이 불편합니다. 또 정말 우리 마음에 두 가지 마음이 계속 싸우죠. 죄를 싫어하는 마음과 죄를 너무 좋아하는 마음이 계속 싸움이 있어서 더 복잡합니다. 세상 종교들은 거기에 대해서 네가 고쳐보라 말합니다. 네가 모든 죄의 원인을 갖고 있으니까 죄에 대해서 네가 수행도 해보고 도를 닦아보고 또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로 한번 바꿔봐라. 더 나은 삶으로 진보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또 착하게 살면은 더 다음에는 좋은 세상 살 거야. 뭐 이러한 이야기를 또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로 우리의 또 죄를 지으면 인과응보 분명히 저주받는다 이런 말로서 착하게 살아야 돼 이렇게 사람들에게 권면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종교들, 어떤 종교들로도 인간의 죄가 해결됩니까? 해결이 안 됩니다.
인간의 죄는 어떻게 해결됩니까? 우리 인간으로서는 답이 없고 오직 예수님에게 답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유가 우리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입니다. 내가 죄에 대한 책임을 내가 다 감당 못하니까 예수님한테 감당하시고, 또 내가 정말 의롭게 살도록 하기 위해서 살아나신 예수님이, 죄에 대한 대가를 다 치르신 예수님이 지금도 우리 나를 붙잡으시고 의의 길을 인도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부활하심으로써 그 의로움을 완성하셨고, 또 예수님 부활하셨기 때문에 지금도 살아계신 예수님이 의로운 삶을 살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부활하신 예수님에게 칭의와 성화의 은혜를 날마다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로부터 의롭다 하심과 또 의롭게 되어가게 하심을 날마다 받아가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자, 다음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주시는 은혜는 세 번째로 이 땅을 살아갈 사명을 주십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이 땅을 살아갈 사명. 우리가 천국 가기 전까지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천국 전까지 이 땅 살아가는 동안에 할 일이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평강을 이렇게 퍼뜨리는 자로, 평강을 나눠주는 자로 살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21절 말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예수님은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기 위해서 아버지께로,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부름받았습니다. 보냄받았습니다. 똑같이 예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그 예수님이 우리도 다른 사람들에게 보내십니다. 사도들을 그 당시 사람들에게 보내셨고 우리도 다른 사람들에게 보내십니다. 네가 평화를 누릴 뿐 아니라 예수 안에 있는 그 평강을 다른 사람들에게 너도 이제 전해라. 그걸 나눠줘라. 그걸 베풀라. 그걸 누리게 하라. 이렇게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그냥 안 보냅니다. 네가 그냥 전해라. 이제 앞으로 전해야 된다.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걸 도우려고 또 도우시는 분을 보냅니다. 바로 성령 하나님이죠. 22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성령 받으라 말합니다. 물론 이제 성령이 가장 충만하게 극적으로 오신 것은 오순절 성령 강림이죠. 근데 그때까지는 아직 며칠 남았습니까? 오순절까지 50일 남았습니다. 50일 전입니다. 오순절 날 임했던 그 성령의 권능은 아직 없지만 그래도 지금 예수님이 부활한 첫날에 제자들에게 성령 받으라 하며 주신 이 성령은 이 오순절 성령 강림에 대한 미리 보기, 그림자, 맛보기, 예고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예수 부활하신 첫날에 제자들에게 주시는 이 성령, 이것은 요한복음에서 보면은 성령 주심의 완전히 최고 극치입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에서 보면 계속 성령에 대해서 설명하고 성령을 주려 성령을 주려 하시다가 지금 부활하신 예수님이 바로 성령을 이렇게 주시는 거거든요.
예수님이 이렇게 성령을 주신 이유는 성령을 통해서 내가 평화를 누리고 또 다른 사람들도 평화를 누릴 수 있도록 도우시기 위해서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창세기 보면은 사람에게 이렇게 처음 행하신 것과 똑같은 일을 예수님이 하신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2장 7절을 보겠습니다. 예수님 제자들에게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아라 하시는데 이것은 창세기에 처음 사람을 만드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람에게 다 하신 거하고 똑같죠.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네, 하나님이 처음 사람을 만드시고 사람에게 하나님의 호흡을 이렇게 불어넣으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살아났습니다. 처음 창조 때의 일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똑같은 이 행동을 이제 제자들에게 하십니다. 성령 받으라 이렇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제 새 창조가 시작됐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때문에, 부활로 인해서 이제는 너희들 삶에, 너희들 영혼에 이제 새로운 생명이, 또 새로운 출발이 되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령을 통해서 용서하시고 새롭게 하실 뿐 아니라 이제는 그 성령을 통해서 그 성령의 능력으로 너도 남을 새롭게 하라. 이렇게 성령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성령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명을 깨닫게 하시고 또 사명을 전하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사명을 순종케 하시고 사명을 살아내도록 이렇게 하시는 분입니다. 평화의 도구로 살아가도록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음의 두려움을 이기고 또 죄의 무서움을 꺾어내고 또 이 세상에 평화를 심으려면 누가 일하셔야 되는 겁니까? 성령님이 일하셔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 보내시는 성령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은요, 한 번에 뭐 크게 옛날에 많이 받았다, 옛날에 엄청난 사건이 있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떡합니까? 계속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제자들도 예수님 부활하신 첫날에 성령을 받았지만 또 어떻게 합니까? 오실 것을 기다리라면서 또 오순절날 될 때까지 약속하신 성령을 갖다가 간절히 열심히 기다려서 또 성령 충만을 받았습니다. 그 이후에도 계속 성령 충만을 받아간 것들이 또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죠. 성령 충만 한 번 받는 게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밥을 계속 먹어야 되고 또 숨을 계속 쉬어야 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평화를 누리고 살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한 것입니까? 성령을 계속 예수님께로부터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성령 충만함으로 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성령님이 하시는 가장 중요한 일이 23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니라. 예, 언뜻 보면은 이게 좀 이상해 보이죠. 성령 받은 네가 다른 사람 죄를 용서해주면은 그 사람 죄가 용서되고 네가 용서 안 하면 용서 안 된다. 죄가 그대로 있다라는 것처럼 보이죠. 문자적으로는. 실제로 이건 오해고 그런 뜻이 아닌데 카톨릭에서는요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사람의 죄를 용서해 주는 것은 교황한테 있고 또 천주교 사제들한테 있다. 교황한테 준 이 능력을 또 사제들이 또 위임받아갖고 사제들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천주교에서 고해성사죠. 신부한테 가갖고 이제 내가 이런 일을 죄를 졌습니다. 그러면 너희 죄를 사하노라 하는 게 이 말씀을 갖다가 오해해서 그 사람들이 교황과 또 교황에게 권한을 받은 이 사제들이 용서해 주는 거다. 그들이 용서 안 해주면 용서 못 받는 거다. 이렇게 합니다. 근데 이건 하나님 뜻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근데 왜 이렇게 말씀하셨냐면은 죄 용서함을 얻게 하는 복음을 전하라는 겁니다. 니한테 달렸다는 겁니다. 네가 복음 전해야지, 네가 성령 안에서 그 복음을 전해야지 그 사람이 들을 거 아니냐. 또 들어야지 그 복음에 대해서 반응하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을 수 있지 않느냐, 죄 용서 받지 수 있지 않느냐, 이거 말하는 겁니다. 너의 복음 전파에 대한 이 사명에 대한 책임과 이 의무가 정말 막중하다는 겁니다. 네가 복음 안 전하면 누가 이 복음을 듣고 죄 용서를 받고 구원을 받겠느냐. 이 복음 전해야 된다. 이렇게 더 강조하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예수천당 불신지옥의 복음을 전해야 될 책임과 의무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 주신 사명 따라 살고 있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으로부터 우리가 평강을 누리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평강을 누리게 하는 자로 사시기 바랍니다. 이 복음을 전함으로써 누리게 하며 나가시기 바랍니다. 죽음과 죄와 어둠 속에서 방황하는 영혼들에게 살 길을 가르쳐주고 또 살 길에 대해서 지지해주고 또 그들과 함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내 능력이 아닌 살아계신 예수님의 은혜가 우리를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에게 성령 충만 주시고 지혜 충만 주시고 능력 충만 주시는 그 살아계신 예수님의 은혜로 풍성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